하나님 말씀 이사야 40장 12절에서 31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이사야 40장 12절에서 31절입니다. 오늘은 7월 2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7월 2일자 본문 이사야 40장 12절에서 31절 교독하겠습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뺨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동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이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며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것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지를 드릴 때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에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의 하늘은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로움을 헛되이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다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사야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소개하고 또 설명하는 내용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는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우상은 실체가 없는 것이고 헛것이고 감히 견줄 수가 없는 것이죠. 권세와 능력이 크고 강하셔서 얼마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서 귀환시킬 수 있는 분입니다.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는 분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는 그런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질문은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새 힘을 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새 힘을 얻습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이 되겠어요. 먼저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유다 백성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산지 70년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런 얘기들은 전부 다 앞으로 70년 동안 포로로 끌려갈 것을 전제하고 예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 모든 희망이 다 버려졌죠. 그런데 귀환을 전하니까, 이 소식을 전하니까 백성들이 믿어주질 않는 거예요. 믿겨지지가 않는 얘기죠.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꿈 같은 얘기고 말도 안 되는 현실이기 때문에 실제로 역사 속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뭐 이런 의구심을 가졌던 거죠. 근데 그것은 그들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그래서 이사야는 그들을 포로에서 이끌어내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는 것을 소개하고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으로, 창조한 분이 만물에 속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물론 만든 분이 예를 들면은 무슨 그림이나 사진이나 음악이나 그것을 만든 사람이 그 만든 것의 모습이 나타나죠. 그죠? 그 사람의 작가 정신이라든가 그 사람의 생각이라든가 이런 게 나타나지만, 그렇다고 그 만든 것이 그 작가는 아니잖아요. 맞죠? 이 모든 창조물이 하나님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피조물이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엄격하게 구분이 되는 거잖아요. 만든 것과 만든 분은 구별이 되게 돼 있거든요. 그 차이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그의 지혜에서 이 모든 플랜이 나왔기 때문에 그를 가르칠 자가 없다. 오늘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 모든 것이 충만하고 또 부족함이 없는 것이죠. 뭐가 아쉬워가지고 우리한테 뭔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권력과 무력이 참 대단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역사적으로 실제 우리는 바벨론 포로가 귀환되는 것을 경험했어요. 물론 바벨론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페르시아 고레스를 일으켜가지고 그렇게 하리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는데 하나님은 벌써 계획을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까지 다 보고 계획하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이걸 보면은 하나님이 미래 주인인 게 맞아요. 2차적으로는 이게 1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를 의미하는 거고, 이게 왜 우리에게 의미 있냐면 하나님은 그 안에 뭐라 그럴까, 이 복선을 깔고 있어요. 그 안에 깊은 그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고요. 그 안에 이렇게 숨겨놨어요. 숨겨놨어요. 이게 하나님의 지혜인데요. 2차적으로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를 포로로 사로잡은 어떤 권세죠. 어둠의 권세, 죄와 사망의 권세. 이것에서 우리를 그의 능력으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미리 계획하고 이 바벨론 포로 귀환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빗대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장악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으로 놓임받을 거라는 것이죠. 자, 지금 당시 보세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이게 될까라고 싶었어요. 여러분, 그 암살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은 그 배신, 독립군들을 갖다 배신하고 일제 앞잡이가 됐던 이정재가 재판관정에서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당신을 왜 배신했어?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해방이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살려고 동료들을 배신하고 그랬던 거예요. 포로에서 해방될 거라고 생각도 못한 거야. 그러니까 그런 꿈도 못 꾸는 거죠. 자, 지금 똑같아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이 모든 죄와 사망의 그늘에서, 모든 사단의 권세에서, 이 모든 세상의 권세로부터 너희들을 주님 다시 오시게 해서 해방시킬 거야 라고 말하면은 알았다고요. 알겠다고요. 그냥 지금 오늘 당장이나 100만 원이나 주세요. 그런 건 모르겠고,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냥 머리 너무 막연하고 너무 먼 것처럼 느껴지고 뭐 너무 그냥 뜬금없는 것 같고. 그런데 포로 귀환을 이루신 분이라면 장차 장차 우리에게 예언하고 약속하신 모든 것들도, 모든 구원들도 반드시 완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은 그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 누군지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능력이 한계가 딸리지만 그분이 창조주고 그분이 타고난 권능을 갖고 계시다. 그분이 능히 주도하고 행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살아갈 때에 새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새 힘을 얻는가? 18절에서 26절 얘기인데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문단에서는 무슨 얘기를 많이 하냐면 우상 얘기를 많이 해요. 우상 얘기. 하나님의 인간이 만든 우상들과 감히 비교할 수가 없는 분이잖아요. 우상은 그 장인들, 장인이라고 말하는 기술자들이 잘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부어가지고 만들어서 금으로 입혀서 치장한 거라고 오늘 설명하고 있어요. 인격도 없고 실체가 없어요. 말도 못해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기 갖다 놓으면 여기, 난 우리 기가 막히잖아요. 지난번에 산불 났을 때 들어보셨잖아요. 산불 났을 때 거기가 무슨 몇 년 뭐 천년 고찰이라나 뭐 오래된 절에 불이 옮겨 붙을 거니까 어떡합니까? 막 그 스님들하고 막 그 여러 막 그 불교도들이 모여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대웅전에 있는 거 막 이것저것 막 포장해, 이삿짐 포장하듯이 막 포장해가지고 트럭에 싣고 막 중요한 것들만 불타면 안 되니까 집에 어떻게 옮겨갈 수 없으니까 막 불상을 해가지고 막 이삿짐 끌고 가는 거예요. 전 그거 보면서 약간 좀 웃었어요. 아, 여러분 안 웃는가 본데 저는 웃었다고요. 아니, 이삿짐처럼 트럭에 실려갖고 가는 부처를 뭘 믿어, 믿기는. 자기 스스로도 보호할 수 없는 부처를 뭘 믿냐고, 거기다가 절을 하고 앉았냐고. 나 참 한심스러워서 진짜. 뒤에도 얘기하지만 우상을 만든 자나 우상을 섬기는 자나 다 허망해질 거라고 그랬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비교되죠. 태초에 세상을 창조한 분이죠. 존재하지만 우리 눈에 보이잖아요. 우리가 보는 세상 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큽니까? 우리 지구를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이 하늘과 땅과 이거 보면 막 입이 쩍 벌어지잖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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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계로 막 태양계에서 멀어지고 그러면 지구가 조그마한 파란 별처럼 보여요. 멀리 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그 안에서 바글바글거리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걸 만들었다고요. 그 어마어마한 우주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만든 세상도 이렇게 큰데 그 세상을 만드는 하나님이 얼마나 더 크겠냐고요. 그 하나님이 수족관, 우리 보면은 여러분 아쿠아리움 가보세요. 아쿠아 그 저기 섭지꽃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아니 벽 절벽 하나가 아니 절벽이라네. 그 방 하나가 수족관이잖아요. 어마어마해. 야, 막 이러잖아. 사람이 너무 초라해 보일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수족관이 막 거기 붕어는 아니고 이렇게 막 물고기가 붕붕 떠다니잖아요. 그거 보면은 와, 크다. 우리가 봐도 클 것 같아, 그죠? 근데 그걸 누가 만들었습니까? 사람이 만들었잖아요. 그걸 디자인하고 그걸 만든 사람이 더 크지. 그게 큽니까? 아니죠. 그래서 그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인간의 생사화복, 세상 모든 권세의 흥망성쇠는 누구에게 달렸습니까? 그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걸 알아야 돼요. 포로로 끌려가서 벌레처럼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그런 얘기가 너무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이대로 살다 죽을 존재로 보여요. 그런 족속이 한둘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사라진 족속이 뭐 한둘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모를 때는 절망이지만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안다면 그게 뭐로 바뀐다고요? 희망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될까? 이게 말이 돼? 그게 이루어진다고? 이런 식으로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전개될지 또 최종적으로 어떻게 완성될지 몰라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할 때 우리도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고 버틸 힘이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떻게 새 힘을 얻는가? 27절에서 31절, 하나님을 앙망하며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포로 생활 70년 동안 유대인들은 귀환을 간절히 갈망하면서 기도했어요.
그러나 세월만 흐르자 기대를 접고 하나님이 자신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고 체념하면서 원망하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나 이사야는 뭡니까? 다시 희망을 노래하자고 얘기해요. 희망을 노래하자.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뭐하다고 오늘 표현하고 있죠? 피곤하지 아니하시고 곤비하지 아니하시고 명철이 한이 없는 분이다. 그래서 오히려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뭘 주시고? 힘을 더해 주시고, 젊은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할지라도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질지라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다. 마치 독수리가 날개치며 쫙 상공을 올라가는 것 같을 것이다. 다른 박질에도 곤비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앙망하는 자, 앙망이 뭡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자를 앙망이라고 그러죠. 우러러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죠. 그러면 없던 힘도 생겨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성도가 새 힘을 얻는 비결이에요. 역시 31절 말씀이 유명한 말씀이기도 하고 레마의 말씀이기도 해요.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앙망이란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기다리는 것, 이것을 앙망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는 것, 이걸 앙망이라고 그러죠. 절망스러운 상황이지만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적극적인 인내, 이걸 앙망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살아갈 소망을 얻어 생기가 돌 것입니다. 사람은 언제 생기가 돕니까? 뭔가 기대감이 있어야 돼요. 소망이 있어야 돼요. 희망이 있어야 돼요. 그죠? 사람이 언제 생기가 끊어집니까? 절망할 때 끊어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희망이라도 조금이라도 있으면 뭐예요? 버텨요. 견디고요. 참고 인내해요. 근데 소망이 없으면, 희망이 없으면 다 그냥 사그라져요. 이처럼 사람은 소망이 있어 살 수 있어요. 근데 소망은 어떻게 생기는가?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독수리가 바람을 타고 올라가듯이 고난을 뚫고 비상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도 새 힘을 얻어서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114장 부르고 찬양지 114장 주를 찬양하며 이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를 찬양하며, 주를 찬양하며 나 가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손을 높이 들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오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주의 이름 높이 올리세. 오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저희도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을 앙망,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때 이게 되겠나 싶죠. 포로에서 70년 포로에서 나올 거라고 누가 상상해냈겠어요? 근데 그게 이루어졌잖아요. 지금 새 하늘과 새 땅이 올까? 주님 다시 올까? 주님 다시 와서 우리를 새 몸으로 바꿔주시고 부활하고 영생을 누릴까? 꿈 같은 얘기잖아요. 근데 포로 귀환이 이루어졌듯이 우리도 모든 구원을 완성하셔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소망을 둘 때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다시 새 힘을 얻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앙망하며 독수리처럼 날개 올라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주를 찬양하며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손을 높이 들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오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주의 이름 높이 올리세. 하나님, 유대인들이 포로 생활 70년 동안 피곤하고 지쳤듯이 저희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희망을 가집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절망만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문제보다 크시고 권세와 능력이 무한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피곤하고 지친 인생을 향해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제 여호와를 앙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저희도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달려가도 걸어가도 피곤치 않도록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 주님 들어주실 줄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